아니, 낭만 씨?
네.
여기 어쩐 일이시죠?
제주도로 이사 왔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래서 또 구경시켜 주시려고 온 건가요?
네. 저번에는 제주스러운 독채 숙소였잖아요.
네.
근데 이번에는 되게 현대식의 삼 층 독채 숙소입니다. 저희 집 구경하실래요?
네.
들어오세요.
와. 어우, 방이 왜 이렇게 뜨끈뜨끈해요?
어, 여기 바닥 난방이 엄청 잘 돼요. 엄청 따뜻하죠?
네.
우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거실이 있어요. 소파랑 티비랑 이런 거실이 있고요.
네.
여기서 티비도 보고 맥주도 마시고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는 주방이 있어요. 여기에 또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뷰가 엄청 좋죠?
와. 네. 그러네요.
설거지할 맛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지금은 날씨가 흐려가지고 구름에 가렸는데 한라산이 보여요.
여기서요?
네, 한라산이 보이는데 그것도 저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
와, 주방 창문이 이렇게 넓으니까
네.
진짜 좋다.
그쵸?
네.
<laughs> 진짜 좋아요. 뭐 액자 같지 않아요?
네네, 액자 같아요.
그쵸? 액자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비밀 공간인데 마지막에 공개를 해드릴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제가 여기서 할 게 있거든요.
네.
그리고 여기 일 층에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.
네.
여기는 샤워는 할 수 없고 양치하고 세수하고 그 다음 변기가 있어요.
전체적으로 조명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조명을 되게 잘 쓰셨더라고요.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?
네.
짠! 이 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또 거실 같은 공간이 있고 복도식으로 여기 방 하나, 침실,
와.
침실마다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좋아요. 액자 같죠?
네.
여기서도 한라산이 보이거든요. 있으면 네, 맞아요.
저쪽인가요?
제주도 왔으면 한라산 봐야 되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창문 밑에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에 막 짐 같은 거, 노트북 같은 거 올려두고 뭐 충전하기도 편하고 화장품 같은 거 두고 이렇게 쓰기 좋더라고요.
네.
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여기 경치 내다볼 수도 있고.
커피 한 잔 마시면서 내다봤나요?
네, 그건 못했어요. <laughs> 시간이 없어서. <laughs> 그리고 여기에 이제 메인 화장실이 있어요. 여기서는 샤워까지 할 수 있고 세면대, 샤워실, 변기까지. 화장실이 이런 거를 일 점 오 개라고 하나 봐요.
음.
근데 셋이서 지내기에 크게 불편하지 않았어요. 밑에 변기랑 세면대가 또 따로 있어서. 그리고 여기 방이 하나 더 있어요. 여기가 메인 침실이에요. 좀 더 넓죠?
네, 여기가 더 넓고 여기가 확실히 메인이네요.
그쵸? 여기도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여기는 또 바다 쪽 view가 보이거든요.
어. 네. 네.
저기 봐요. 바다가 바로 보여요. 이렇게 풍력발전기랑 바다가 바로 보이는 view예요. 그리고 이 앞에는 테라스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 해지는 거랑 이런 게 다 보인대요.
음.
여기도 이렇게 창틀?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커피 마시면서 노을 지는 거 보면 좋겠죠.
네.
맥주나. 이런 큰 창틀이 되게 좋더라고요. 나무랑. 자, 여기 방금 보셨던 테라스를 또 보여드릴게요.
네.
이렇게 앉아서 해지는 거 볼 수 있는 의자가 있어요.
여기서 맥주 먹거나 음식 먹기에도 좋겠는데요?
그쵸? 뷰가 좋아요. 이제 삼 층으로 가보실래요?
네.
삼 층에는 이렇게 방이 한 개 있어요.
야.
침실. 예쁘죠? 옥탑방처럼.
네.
그리고 여기도 뷰가, 바다 뷰가 보여요.
음, ocean view가.
네. 오늘 파도가 세네요. 예쁘다. 예쁘죠?
예. 삼 층 창문이 키보다 약간 높게 있어서 view 보기가 더 확 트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맞아요. 딱 뭔가 풍경만 이렇게 딱 보이죠?
네.
이 숙소가 되게 좋았던 거는 이렇게 이, 이쪽 창문으로 보면 바다랑 풍력발전기랑 이런 돌담들도 보이고 저 밑에 부엌창 같은 데선 한라산도 보이고 그래서 제주스러움을 온전히 되게 느낄 수 있었고요. 또 안에는 현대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침실도 세 개, 침대도 세 개 돼 있어서 세 명이서 왔는데 진짜 편하게 잘 지낼 수 있었어요.
네. 근데 그 마지막 비밀 장소는 왜 안 보여주세요?
이제 보여드릴게요.
네. 여기서 뭐 하세요?
어? 제 비밀 장소를 찾아오셨네요? 저 지금 반신욕하고 있어요.
아, 여기 또 이렇게 온수풀이 있나요?
네. 여기 물 보이시죠? 착한 사람 눈에만 <laughs> 보이는데 따뜻한 물. <laughs> 엄청 좋죠? 자쿠지.
와.
제가 한라산 등반하고선 지금 알이 하나도 안 배긴 이유가 이 다, 자쿠지 덕분이에요.
네. 음.
여기서 온수 받아가지고 다리를 다 풀어줬거든요. 지금 몸이 하나도 괜찮아요. <laughs> 어때요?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?
네, 저도 들어가고 싶네요.
네.
옷 갈아입고.
여기 자쿠지가 이렇게 view도 좋고 되게 프라이빗하게 있어가지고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십일월부터 <laughs> 이월까지는 동절기라 바람이 너무 차가워서 사용이 안 된대요.
아, 아쉽다.
네. 너무 아쉬웠어요, 진짜. 한라산 등반하고 여기서 몸 풀어주면 딱 좋았을 텐데. 맞죠?
네.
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죠, 숙소가.
그런 것 같아요.
자쿠지도 있고 진짜 있을 거 다 있고 엄청 편한 숙소예요.
네. 저도 여기 제주도에서 이쪽 애월 한림 쪽 처음 숙소 잡고 지내봤는데 여기도 확실히 이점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디가 나도 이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.
<laughs> 얼른 들어갔다 와요. 아직 물 따뜻하니까.
네.
<laughs>